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어, 급하게 이렇게 또 어, 노트북을 준비해서 예, 방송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어, 제가 뭐 이렇게 예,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연구실에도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어, 발생이 돼서 지금 거기서 방송을 지금 못하고 어, 급하게 노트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옮겨서 어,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요. 네, 참 뭐 안타까운 지경이고요. 에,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에, 불굴의 의지다. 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불굴의 의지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독립군들이 일제의 독재와 감시와 통제에 맞서가지고 어떻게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버텨왔고, 그리고 결국에는 대한민국이 독립이 됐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큰 문제점, 이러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그리고 함께 해결하는 그러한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겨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시간 문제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 사이비 종교, 반사회적인 종교죠. 그래서 우리가 종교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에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종교라는 것은 인간, 사람의 행복, 그리고 사람의 에, 사랑, 평화, 이것을 향해서 가는 게 종교입니다. 종교가 돈을 추구한다 그러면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지금 국가도 마찬가지죠. 네, 국가가 국민을 억압하고 통제하고 국가가 추구하는 게 사익이다. 그 국가를 경영하는 자들의 목적이 사익이다 그러면은 그거는 사이비 국가죠. 사이비 국가. 그래서 우리 많은 단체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앞에서는 청소, 환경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뒤에서는 돈이나 또는 권력을 추구한다. 그러면 그게 바로 사이비, 예, 사이비가 되는 거죠. 사이비가 다른 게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어, 정확해야 되거든요. 정확하고 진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비 종교다 그러면은 앞에서는 종교를 내세우는 거예요. 근데 종교의 궁극적 목적은 인류의 행복, 그리고 세계 평화거든요. 그러니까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입니다. 이걸 위해서 가는 게 종교고 교육이고 정치고 모든 게 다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금이 필요하겠죠. 자금. 그 자금은 자발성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발성. 예, 그렇지 않고 그것이 뭔가 신격화된 교주에 의해서 상술처럼 움직인다. 그리고 어, 협박, 강탈, 갈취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 그거는 사이비 종교인 거죠. 사이비 종교. 그래서 우리가 종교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 고민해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어, 너무 심각한 그러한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종교와 정치가 결합되고 섞어버리는 거죠. 정치와 종교를 섞어버리고 거기에다가 돈벌이를 섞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 그리고 종교, 여기에 돈벌이, 그리고 돈벌이도 사기술, 이것이 결합되게 되면은 이건 심각한 피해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못 느껴요, 잘. 얼마 전에 저를 엄청 비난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저한테 엄청난 공격을 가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에, 그분이 연락이 왔어요. 정신을 차린 거예요. 정신을 차려가지고 정말 죄송하다고 연락이 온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저도 항상 이 선거 때 그 정책을 제가 많이 홍보했는데 그 뒤에 이런 엄청난 종교 상술이 예, 그것이 핵심이었다라는 생각은 차마 하지 못했어요. 네, 그래서 국민들을 구하기 위하여, 국민들을 구하기 위하여 종교를 활용하나 이런 생각은 할 수 있겠죠. 국민들을 구하, 구하기 위하여 예, 종교를 활용하나. 그런데 그게 아니라 예, 국민을 예, 구하는 척 하면서 뒤에서는 종교 상술을 부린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야말로 사이비인 거죠. 사이비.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가 아주 어, 저는 심각한 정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질적으로 고민을 해야 한다. 그래서 종교범죄 이 대책협의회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에, 종교범죄 예방, 네, 그리고 종교범죄 피해자 지원, 그리고 종교범죄 가중처벌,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향하여 가야 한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피해자가 될 수 있어요. 나는 종교를 졸업했기, 졸업했기 때문에, 예, 나는 종교를 초월했기 때문에 괜찮아. 하지만 새로 태어나는 그러한 아이들은 어떡합니까? 아이들은 아직 에, 그 종교에 대해서 느끼고 깨닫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내 자녀들, 내 손자들, 내 가족들이 피해 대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라는 것을 뭐 소위 말해서 대형 종교다. 대형 종교라 할지라도 그들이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에 반해 가지고 돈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타락하고 그러면 그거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사이비. 그리고 신흥 종교라 할지라도 어, 그들의 종교성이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향해서 가고 있고 돈이 아니라 에, 그리고 권력이 아니라 에, 그리고 교주의 사적 이익이 아니라 진정으로 인류를 구하겠다. 그리고 인류에게 진정한 깨달음을 주겠다. 그러면은 그거는 사이비 종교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 정통이냐 비정통이냐 이러한 문제의 기준은 가장 중요한 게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가고 있느냐, 그리고 이를 위하여 윤리와 도덕, 상식, 윤리, 도덕, 상식을 지키고 있느냐, 양심을 지키고 있느냐, 그리고 비판을 허용하느냐, 비판을 허용하지 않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의심, 네, 의심이나 관찰 이런 거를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아주 위험한 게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의심하라, 끊임없이 관찰하라, 끊임없이 불신하라. 그 속에서 진정한 진짜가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이비 교주들이 무조건 믿어라, 이걸 강요하죠. 그러니까 믿음이 강요의 대상이 된다. 그러면 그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의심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관찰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에 대한 충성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어, 반론을 제기한다. 그런 경우를 억압하고 통제하고 몰아내고 그런다. 그러면 그건 위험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사이비 종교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봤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여러분들도 댓글을 달아주시고, 이미 종교범죄 대책협의회가 전개가 되고 이러한 것들이 다 사이버 교육이 되는 거예요. 인터넷 교육이 되는 거고, 우리가 인터넷 교육을 통해서 함께 공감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 종교범죄 예방 강사, 종교범죄 예방, 종교범죄 피해 상담사 이런 분들이 길러져야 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을 내 종교로 데리고 가겠다. 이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을 내 종교로 끌고 가기 위해서 한다? 이건 안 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중립적인 입장에 서가지고 종교란 무엇인가 라는 통찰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종교의 궁극적 목적은 인류의 행복과 세계 평화다. 그리고 양심과 상식, 그리고 진실, 규범, 도덕, 이걸 외면하면 안 된다. 이 기준 하에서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공익을 위하여 가야 한다. 공익을 추구해야 하지 사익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측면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인간의 죽음의 문제, 죽음의 문제, 또 종교의 문제는 항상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들을 스스로 나에게 자문을 해봐야 돼요. 나에게 자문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문하되 궁극적으로는 자의식으로 깨우치는 부분들이 너무나 중요한 부분들이다. 저는 인문학자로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이 되고 소통이 되길 바라겠습니다.